최근 남부 국경뿐만 아니라 미국과 캐나다 사이 북부 국경지대도 중남미에서 넘어오는 불법 이민자들로 몸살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밀입국자들이 국경 지역 주민들의 주거지를 침입하는 경우도 다반사일 정도라고 합니다. 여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버몬트주의 작은 마을 데르비에 거주하는 알랭드 라비어 씨는 수년 전부터 밤이 되면 자신의 집 주변을 지나가는 수상한 사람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수상한 사람들은 때를 가리지 않고 더욱 자주 목격됐고 심지어 트럭이나 버스까지 몰고 와 자신의 집 뒷마당을 지나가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집 주변 CCTV를 확인해본 라비어 씨는 이 사람들이 캐나다 국경을 통해 미국으로 넘어오는 중남미 출신의 불법 이민자들이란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경찰에 수차례 신고도 해봤지만 별다른 해결책은 없었습니다.
The border people try, they told me not to interfere because they may have weapons. They want to get through. They're going to have nobody stopping them.
주거지까지 침입당한 라비어 씨는 차량이 뒷마당에 진입하지 못하도록 큰 장애물까지 설치하는 등 불법 이민자들과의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I've taken these railroad ties and put them up front of the blocks. That's going to give them a lot more of a harder chance to get through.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최근 몇 년 동안 북부 국경을 통해 들어오는 중남미 불법 이민자들의 수는 폭증하고 있습니다. 뉴햄프셔와 버몬트 국경을 거치는 스완튼 지역의 경우 지난 10월부터 7개월 동안 12,860여 명의 불법 이민자들이 체포됐는데 이는 지난 13년 동안 불법 이민과 관련한 총 체포 건수를 넘는 수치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숫자에 연방당국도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I can say that we are currently over 15,000 apprehensions for that period of time. We have to prioritize the folks that we're going to seek prosecution on. But due to the volume of folks that we're dealing with, we can't detain everybody for an extended period of time.
특히 불법 이민이 단순히 밀입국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인신매매나 마약, 총기 등 각종 범죄까지 동반하고 있다는 점이 더 심각한 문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연방정부 차원의 더 적극적인 제재와 제도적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여준호입니다.